기억해야 돼. 그 사람 이름은 김신이야. 키가 크고 웃을 때 슬퍼. 비로 올 거야. 첫눈으로 올 거야. 약속을 지킬 거야. 기억해. 기억해야 돼. 난 그 사람의 신부야. 신은 말했지. 너는 너를 아는 모든 이들의 기억에서 지워졌다. 그건 그들의 평안이고 나의 배려다. 그리고 너의 벌은 끝났다고. 이제 모든 것을 잊고 잠들어 평안하라고. 하지만 도깨비의 눈엔 눈물이 고였지. 이곳에 남겠습니다. 이곳에 남아서 비로 가겠습니다. 바람으로 가겠습니다. 첫눈으로 가겠습니다. 그거 하나만 하늘의 허락을 구합니다. 어리석은 선택이 아닐 수 없었지. 너의 생에 항상 함께였다. 허나 이제 이곳엔 나도 없다. 그렇게 홀로 남은 도깨비는 저승과 이승 사이, 빛과 어둠 사이, 신조차 떠난 그곳에 영원불멸 갇히고 말았지. 도깨비는 어떻게 됐어요? 기억은 곧 잊히고 찬란한 허무만 남겠지. 그 허무 속을 걷고 또 걷겠지. 그렇게 걸어 어떻게 될라나? 어디에 닿을라나? 무엇을 잊은 걸까요? 누구를 잊은 걸까요? 어떤 얼굴을 잊고 무슨 약속을 잊어 이렇게 깊이 모를 슬픔만 남은 걸까요? 누가 저 좀, 아무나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후, 첫눈 오는 날에 갑의 소환에 응한다. 으리다 으리요? 꿈을 이룬 것이냐? 무슨 말씀이세요? 그 와중에 기특해서. 근데 아까 왜 저 안으셨냐고요? 그리고 왜 계속 반말이세요? 평안하면 되었다. 그럼 되었다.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출입증도 없이? 누가 불러서 무로 돌아갔다고 소문 무성한 그 도깨비인가? 내 소문엔 거품이 많아서 먼지나 바람이나 비로 흩어지는 게 아니었나봐? 어떻게 된 거야? 기억 못할 줄 알았어. 모든, 모든, 모든 게 무로 돌아왔을 텐데. 다 그랬는데 나는 기억이 온전했어. 넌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다시 온 거야? 갑의 횡포로. 잘 왔어. 정말 잘 왔어. 반겨주니 좋네. 속도 없이. 너무 늦었지만, 많이 늦었지만, 9년 전에 했어야 했지만, 900년 전에 했어야 했지만, 이제야 하는 이 말을 용서해 주길 바래. 나의 정인을, 나의 고려를 지킨 너를 지키지 못한 죄를 용서해줘. 이발부터 해야겠다. 드디어 내 집으로 돌아왔군. 내 집이야. 아직 렌트 10년 남았어. 끝방 삼촌. 왔어? 웬일이야? 회사에서 이상한 사람 만나가지고. 아까 그 이상한 그 희한한 머리 하셨네요. 머리가 잘 됐더구나. 나는 저자의 친구 이 집에 놀러 갈 거야. 가려던 참이었어. 방금 2층에서 문소리 안 났어요? 안 났는데. 났는데? 덕화야, 덕화야. 내 눈을 좀 볼래? 근데요, 제 5,000원 안 주세요? 안 주면 혹시 또 만나나요? 받으러 오실래요? 받으러 가야죠. 죗값. 제 말 무슨 뜻인지 알죠? 모르겠는데 이 다음이 또 있으면 그땐 신고할 거란 이야기죠. 왜 자꾸 동선이 겹치는지 알다가도 모르겠거든요. 그분이 대표이사님이시군요. 근데 그분 성함이 되게 이상하시죠? 그분과 얽히면 그렇게 되죠. 육아 성의 신자 제자를 쓰십니다. 엄마, 안녕. 내 걱정만 하고 있을 우리 예쁜 엄마. 언젠가 다시 만나요. 사랑해요, 엄마. 캐나다에서 엄마 딸 은탁이가. 나 여권도 없는데 이게 무슨 9년 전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뭘 잊은 거야 대체? 유신재입니다. 지금 저한테 데이트 신청하시는 거예요? 네, 저 마음먹었거든요. GPD님이랑 데이트하기로. 저 휴가 가요. 어디로 가요? 외국이요. 저 외국 처음 가보는 거라 너무너무 떨려요. 처음이라도 안 떨 거예요. 되게 자연스럽고 마치 처음 온 거 안같이. 나 오늘 너무 이상하다 진짜. 어떻게 여기서 마주쳐요? 출장 중입니다. 가구 모서리에 필요한 그 참고할 품위가 필요해. 어서 뭐래? 잘 지냈어요? 혹시 저 따라오신 거예요? 그렇담 잡혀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저 나쁜 사람 아닙니다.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같이 다니다 보면 알지 않겠어요? 같이 다닐 이유 없는데요. 저희 회사가 PD님 프로에 협찬도 했고 그때 분명히 밥 사신다고. 대표님 캐나다 처음이시죠? 자, 그럼 이리로 가봅시다.